이드에서 드라마를 쓰다.
응.
나는 꿈을 꾸었죠. 네모난 달이 떴죠. 하늘 위로 올라가 달에게 말을 했죠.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었죠. 오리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났죠. 이제는 하늘로 날아갈래요. 하늘 위 떠있는 멋진 달 되고 싶어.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달이 될래요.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를.
과기대 면접하듯이 하면 되잖아.
아, 그건 너무 진지한데? 그러면?
야, 박살나겠다, 박살나겠어. 자, 학교로 대체 몇 개를 붙은 건가요?
저 7개요. 럭키 세븐.
와, 어디 어디 붙었죠?
어디였죠?
응.
건글이랑 덕성, 인천, 중앙대, 그리고 한양대, 서경대, 그리고 과기대.
응. 와우. 너무 잘했어요, 월요일 표정.
월요일 표정. 이거 안 웃긴데 쌤만 웃는다고요.
아니야, 너 웃기다고. 너 오늘은 왜 안경 안 끼고 왔어요?
저 안경을 이제 버리기로 했어요.
왜요?
그걸로 놀림을 너무 당해서.
왜 놀렸죠?
아니, 안경 끼면 쌤이요.
누가 놀렸죠?
<laughs> 쌤이 자꾸 이쁘다 하고 눈 이만한데 이쁘다 그러고 막 제일 귀엽다 그러고.
그거 진짜 너무 예쁜데 증거 사진 여기 첨부해주면 안 돼요, 여기에?
아, 너무 심각해서 찾아볼게요. 사진 괜찮은 걸로.
그러면은 안경을 끼는 날이 있었잖아.
네.
월화수목금. 우리가 토요일 빼고. 그때 안경 끼는 날은 왜 어떻게 정한 거야?
아, 그게 그 쌤이 약간 루머를 퍼뜨리시긴 했거든요.
응.
근데 원래 제가 화목에만 안경을 꼈었어요.
응.
왜냐면 화목에 포포를 하는데 안경 그 렌즈 끼고 포포를 하면 너무 <laughs> 힘드니까 안경 끼 아니 너무 화면 오래 봐야 되니까 이게 좀 눈이 피로한 거예요.
왜 힘들어? 왜 힘들어? 음.
그래서 아니, 월수 금 토일은 렌즈를 끼고 화목만 안경을 끼자 했는데 쌤이 자꾸 이상한 루머를 퍼뜨린다고.
아, 눈이 안구건조증 있구나. 응. 월수금을 좋아하는 쌤이 있는 줄 알고.
아, 그니까 자꾸 막 저한테 좋아하는 쌤 막 엮어가지고 하나도 아닌데 자꾸 그래서 억울했던 기억이 있어요.
억울했던 기억. 오늘은 안 끼고 왔네요?
그쵸. 이제 그 버리기로 했으니까.
아, 그렇구나.
네.
<clears throat> 그러면 과기대학교 붙었을 때 그때 생생하게 알려주세요. 전 저기서 보고 있었거든요.
생생하게? 어, 진짜요?
학원에서. 넌 집에서 봤지?
저는 제 집 식당에서 그 약간 룸이었거든요.
아, 너 식당. 응. 오, 좋은 데서 먹었네.
근데 네, 가족이 다 있었어요.
응,
근데 이제 다 아니까 확인하고 딱 눌러서 딱 들어갔는데 합격인 거예요.
응, 응.
근데 저는 사실 그냥 보고 어?
어머, 어머.
합격인데? 딱 이 한마디 했어요.
어,
근데 막 주변에 할머니, 할아버지랑 고모도 있었는데 다 막 뛰면서 그 룸에서 저 혼자 앉아있고 저 혼자 앉아있는데 막 어깨동무하면서 막 뛰는 거예요.
어,
엄마랑 아빠랑.
어, 어, 어.
그 아빠는 막 울면서 아빠 울면 처음 봤거든요.
와, 대박이다.
막 울면서 막 엄마도 울고 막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너무 잘 됐다고.
어, 어, 그날이 무슨 날이죠? 왜 다 같이 모이신 거죠?
그때가 7일이었는데 그냥 합격 이제 그날 다 나오잖아요. 그래서 아, 그냥 기념으로 다 같이 모여서 가족 외식하자 해가지고 간 거였는데 아 원래 저 고모랑 같이 살아요.
어, 어. 근데 어떻게 고모까지? 아, 할머니, 할아버지도?
대가족이어서 네, 다 같이 살아가지고 네, 다 같이 살아요.
아, 진짜? 그건 몰랐는데?
6명 살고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너, 엄마, 아빠, 고모, 이렇게?
엄마, 아빠, 고모 이렇게 6명. 네.
너 외동이야?
네.
아, 그 뭐 먹었어요? 그래서 그때?
그때 회랑 일식 먹고 있었어.
어, 그렇구나.
아무튼 저는 가만히 있었고 가족들이 다 뛰었다.
그러면 영어가 있어가지고 내가 너 시간표 짜는데 엄청 고생했잖아.
네. 맞아요.
막 계속 막 머리 굴려가면서 둘이 이거 뽑을까?
그때 제가 제일 어렵다 하셨잖아요.
막 어떻게 뽑을까? 막 뽑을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응.
근데 그때 이제 시립대가 이제 딱 안 뽑는 걸로 나왔을 때 너 저기에서 <laughs> 앉아 있었잖아. 저기서 옆 저기서 모자 쓰고.
맞아요. 진짜.
아, 그때 경희대구나.
경희대. 그땐 경희대.
경희대 한 명 뽑았을 때.
네, 그때쯤 되죠.
작년에도 두 명, 두 명 뭐 이런 식으로 뽑았었는데 딱 한 명 뽑고 시립대는 아예 시립대 때문에 거의 기디를 했다고.
그니까요. 응. 안 나오고. 맞아요. 그렇긴 해요.
어, 한성대 안 됐잖아 너.
안 됐죠. 완전.
그니 기디를 그냥 괜히 했잖아 진짜.
그쵸? 저 길이 나쁘진 않았는데. 근데 저는 한성대도 괜찮다고, 이렇게 한성대도 가고 싶었어가지고 뭔가 놓지를 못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기디도.
기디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시립대 실기가 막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북커버 막 내가 막 알려줬잖아.
맞아요. 응.
포스터 나오기도 하고 패키지 나올 수도 있고.
맞아요. 이번이 약간 그 기디 나올 수도 있었을 해였어요.
맞아.
4년 전에 나왔어가지고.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막 여러 가지 뭐 하다가 패키지도 했었잖아. 근데 과기대 때 딱 패키지가 나왔잖아.
아, 패키지도 했어. 그건 솔직히 말이 안 돼요.
그거 진짜 미쳤지.
그거 진짜 미친 거예요.
진짜 미쳤지.
그거 약간 말도 안 돼요.
미쳤지.
이거 진짜 판이 다 깔린 것 같아요.
진짜. 판이 그냥 깔렸다니까.
진짜 다 깔렸어.
너가 진짜 시립대를 안 뽑았어도 그걸 했으니까 그대로 해서 교수가 뭐라고 했다 했지.
맞아. 그니까요. 되게 재밌네요.
교수판은.
그래서 뭐 참신하네요.
어.
막 이러면서 재밌네요.
와.
막 이러면서 웃으시는 거. 아니 다른 사람들 막 알통 그리고 power up이었거든요. Power up 에너지 바여서 사람들 막 이러고 있는 거 그리고 막 이러고 있는 거 그리고 근데 저도 만약에 안 했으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났을 것 같은 거예요.
아, 어. 아, 어. 어, 어. 음. 어, 어, 어.
근데 다행히 그걸 했었어가지고 그게 있었잖아요.
맞아. 그 패턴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것도 에너지 up이라서 되게 설명도 할 수 있으니까 진짜 최고였어요.
어.
그 진짜 킥이었어.
최고. 진짜 킥이네. 근데 만약에 너 시립대 붙었으면 어떡할 거야?
붙었으면요?
시립대랑 과기대.
아, 네, 그러면 과기대.
과기대?
네.
음.
그러면 그때 딱 그러면은 어땠어? 패키지 나왔을 때. 와, 이거다.
저 살짝 피식 웃었어요. 저 약간 시험장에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생기면 좀 웃거든요.
어.
그러니까 살짝 피식, 아니, 왜냐면 저 동덕여대 때 채식주의자 책표지하라고 했을 때도 너무 어이가 없어서 좀 피식 웃었는데 이것도 뭔가 네, 그쵸.
응, 왜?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웃고 다니네, 시험장 가가지고. 어, 어.
약간, 아니, 살짝 피식이에요. 근데, <laughs> 아, 진짜 살짝, 왜냐면 말도 안 되잖아요. 왜냐면 계속 그 막 스마트폰 하는 좀비 그려라 막 이런 거 작년에 나왔는데 약간 드로잉이나 스토리 같은 거 보는 건가 싶었는데 이번에 딱 갑자기 패키지 그 디자인하라고 정면은 아니었고 패키지 디자인하라고 나오니까 진짜 완전 깜놀이었죠.
응, 응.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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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응, 응. 맞아, 맞아. 어, 피식했다.
네, 완전 피식.
완전 피식.
음.
음, 아버지가 막 데리러 오시고 막 그러지 않으셨어?
맞아요.
그랬던 것 같은데.
집이 가깝긴 했는데 뭔가 저 입시할 때도 아빠 계속 왔다 갔다 해줬거든요.
어, 어,
뭔가 피곤할까 봐 계속 막 오지 말라고 해도 막 데리러 왔었어요.
어, 어, 어.
할 때.
집 가는 그때 10시에?
네, 갈 때. 네.
아. 그러면? 근데 그때 내가 먼저 봤나? 너가 먼저 봤어?
그때 동시에 봤을걸요?
그쵸?
네, 왜냐면 연락이 안 왔어요, 쌤한테.
그치? 어, 맞아. 막 그게 너무 찾기가 힘든 거야.
맞아요. 딱 보고 쌤한테 딱 연락이 왔어요. 네.
아. 너가 한 발 빨랐네.
네.
영어가 어떻게 하다가 980이 됐나요?
영어가,
처음에 봤을 땐 그냥 봤을 거 아니야.
그쵸. 집에서 그냥 봤을 때 630점인가 그랬어요.
와, 미쳤다.
그래서 막 진짜 이거 에바다.
어떻게 올렸어?
이거 좀 해야 될까?
어, 어, 어.
좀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때 그리고 한창 학사랑 영어 중에 뭐를 해야 될까 좀 고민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아, 그냥, 그쵸.
맞아, 맞아, 맞아. <gasps> 기억났어. 어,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그래서 기억나. 그래서 막, 아, 학사가 무조건 유리할 것 같긴 한데 또 영어를 포기를 못 하겠고.
어, 어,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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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아, 그냥 영어 하겠다라고 해서 영어를 딱 두 달 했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7월 안에 여름 특강 안에 무조건 끝내는 게 목표였는데 4월부터 6월까지 했어요.
어. 몇 월부터 한 거야? 그럼 두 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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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딱 여름 특강 전에 끝냈거든요. 근데 그때 그냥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독서실 다니고 7시에 가서 네, 아침 7시에 이제 6시에 일어났으니까 아침 7시에 가서 3시에서 3시 반까지 영어 하고 이제 밥 먹고 학원 오는 그거 딱 두 달 반복했거든요.
응. 아침 7시? 어, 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그쵸, 포폴 하긴 했는데 주말에만 했어.
어. 그때 포폴도 했잖아. 화목에.
주말에 조금 하고 화목에만 하고 해가지고 쌤이 막 처음에 왜 이렇게 느리냐고 막 했었던 그랬어.
어, 어. 아, 그때 그거 필름카메라 했을 때.
네, 그때가 그때였어요.
그러면은 그게 어떻게 점층적으로 올랐어?
좀 점층적이지가 않았어요.
630이었다가. 그러면. 안 왔어요.
왜냐면 그냥 네, 안 왔어요. 왜냐면 처음에 630점이었는데 처음 시험 보러 갔을 때 980이 나왔어요.
어.
이건 말이 안 돼요.
에? 진짜?
네, 네, 저 첫 시험이었어요.
첫 시험에 980 나왔다고?
네, 그래서 그러니까 630이 아니, 아 절대 <laughs> 절대 안 보이고 아니 진짜 안 보이고 630이었을 때 그때 이후로 시험을 아예 안 봤거든요.
너 뭐, 어디 뭐 그 베낀 거 아니야? 옆에 보고 그 슬쩍 월요일 표정 하면서. 어.
그러니까 한 달 동안은 단어랑 문법 공부해가지고 엄청 다진 다음에 이제 한 달 지나고 나서 모의고사를 풀었을 때 890점 정도 나오는 거예요.
응. 응. 음, 음, 어, 어.
한 달 빡세게 하니까. 그래서 아, 이 정도면 그래도 조금 더 하면 할 수 있겠다 해서 약간 시험 삼아서 보러 갔는데 980이 나온 거예요.
어, 좀, 어, 어, 어. 와, 진짜 깜짝 놀랐겠는데?
네, 그때가 엄청 어려웠거든요.
어, 어, 어.
다행히 상대평가니까 사람들이 좀 많이 틀려서 제가 비교적으로 운 좋게 높게 받지 않았나.
980이 딱 나왔을 때 우리가 막 축하해줬었잖아.
네. 맞아요.
넌 어땠어?
그때 좀 네.
980일 때. 와, 과기대 붙었네.
아, 그건 아니죠.
시립대 가네.
아, 말도 안, 그죠.
이러면서.
그건 아닌데, 그래도 학교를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좀 다행이었고, 또 상위권 학교가 다 토익을 보잖아요.
응,
그래서 좀 욕심이 있었으니까 좋았고.
응, 응. 너가 980일 때 막 그때 오예지 있잖아.
네.
시립대 붙은 쌤, 예지 쌤.
네.
그때 옥상에서 얘기했던 거 생각나.
아, 그때 진짜.
너가 막 계속 긴장했어. 막 안 될 것 같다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높은 토익인데도 이렇게 긴장하면서 안 될 것 같다고.
너무. 아, 근데 토익이 있어도 저는 토익이 약간 그것만 믿진 않았어요. 왜냐면 토익이 있어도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솔직히 막 뭐 떨어질 수도 있는 TO도 안 날 수도 있는 거고 그때 TO 나오기 전이었어 나 그랬을 거예요.
응, 응. 어, 어, 어. 응. 응.
아닌가?
맞아, 맞아.
맞죠? 그래가지고 막 그것 때문에 걱정이 진짜 많았어요.
그니까. 역시 완벽한 학생은 이제 모든 걸 걱정 많지.
걱정이 많아요?
왜냐면 다 갖췄으니까.
그래요?
막 다 갖추고 싶으니까. 그러면 영어를 준비하면서 실기 포트폴리오를 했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과정? 근데 저는 영어를 좀 빨리 끝내서 좀 다행이었던 것 같은데 영어 하는 사람들 꼭 빨리 끝냈으면 좋겠고 무조건 진짜 특강 전에 왜냐면 마지막 후반부 되면 포폴 또 레이아웃 잡고 하잖아요.
응, 응, 어, 어,
그런 거랑 막 실기까지 하니까 너무 바빠지니까 전에 일단 하면 끝내고 그 과정 좀 처음엔 좀 여유롭잖아요.
응,
실기랑 포폴 초반에는 그때는 그냥 쌤이 시키는 것만 하면 돼요.
응, 응, 맞아.
그냥 막 쌤이 레퍼 찾으라 하는 거 그냥 찾고 쌤이 하라는 것만 딱딱딱 하면 너무 뒤처지진 않으니까 그런 병행 초반에는 좀 쉽지 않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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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초반에.
응. 포폴 수업이 어땠나요?
포폴 수업이요? 좀 무서웠어요.
네. 왜?
<laughs> 네, 좀, 그러니까 전 포폴 제일 좋아했거든요.
응.
네, 실기보다는 그냥 앉아서 가만히 작업하는 게 더 좀 맞았어서, 네, 안경 끼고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하는 게 좀 맞았는데, 쌤이 그때 좀 초반에 표정이 없어요.
어, 안경 끼고. 어, 응, 응. 맞아. 아, 맞아, 맞아.
근데 진짜 무섭거든요. 이게 쌤의 감정이 없어요.
응,
그냥 가만히 AI 같아요. 그냥 이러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컨펌을 받으러 가야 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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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막 저는 처음에 막 할 말 다 정리해서 머릿속으로 아 가서 상하쌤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컨펌 받아야겠다.
어, 어,
뭘 막 정리해요. 갔는데 쌤이 막 이렇게 읽어보시거든요. 근데 약간 말이 안 나오는 거예요.
맞아, 맞아.
뭔가 너무 무서워서 쌤이 막 이렇게 또 얘기해 주신 이거는 왜 필요한 거죠?
어, 응,
막 이거는 뭐 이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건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얘기해 주실 때 저는 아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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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무서워가지고 약간 쫄아서 그러면 그런 거 다 듣고 다시 좀 쫀 상태로 다시 자리 돌아가서 이제 포폴 이제 다시 하고 보조쌤들도 엄청 많이 계셔서 쌤들이 다 도와주시거든요.
어, 응, 어,
저는 하린쌤이 제일 많이 도와주시긴 했는데 아무튼 그런 거 다시 수정하고 쌤한테 다시 가져가서 컨펌 받고 이 과정 계속 반복하다 보면 완성이 됩니다.
응, 응, 응. 너 포폴 나한테 막 가져왔을 때 너가 막 떨던 게 생각난다.
저 근데 느껴졌어요, 쌤?
어, 어, 너무 떨어. 막 사시나무 떨듯이 막 목소리가 막
근데 저 너무 <laughs> 아니 근데 너무 과장이 심해. 아니 진짜 제가 언제 그랬어요, 진짜. 제가 막 이러지 않죠?
아니 너 진짜 떨었어.
그 정도 아니에요.
<clears throat> 너 진짜 떨었어. 목소리가 진짜 떨렸어. 그래서 나도 막 미치겠는 거야.
그래.
얘가 너무 떠니까.
그래, 저 그랬어요?
근데 얘가 진짜 진심이구나는 느껴졌지.
진짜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약간 과장된 것 같은데.
아니야, 진짜 너가 메모장에 막 이렇게 써왔잖아. 막 1번, 2번, 막 3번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싶은데 막 이런 거 어떻고 어떻고 막 네가 설명할
네. 네, 네, 네. 네. 그렇긴 해요. 좀 떨긴 했었던 것 같은데 사시나무 떨듯.
맞아. 그러면 하린 쌤은 어땠나요?
하린쌤이요? 하린쌤 진짜 착해요. 천사예요.
너 하린이한테 뭐 카톡 보내놨던데?
하린쌤? 언제요?
하린이가 인스타에 스토리에 올려놨던데.
아, 그래요? 몰라요. 지금 마팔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아니, 네.
아 진짜? 너가 막 감사하다고 보내놨는 거.
아, 맞아. 보내긴 했는데 마팔이 아니어서 그건 보진 못했는데, 그러니까 하린쌤이 풋볼 처음부터 계셨거든요.
응, 어, 응.
3월부터 후반까지 쭉 계셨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 기획할 때부터 계셨어서 전 기획하는 거 되게 어려워했는데 쌤이 처음부터 끝까지 약간 잡고 계속 도와주시고 래퍼도 막 찾아주시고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떻냐 먼저 막 이렇게 만져주시고 해가지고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뭔가 정신적으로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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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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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쌤 막 장문 편지 보내준 적도 있거든요. 하린쌤이 톡으로.
아 진짜?
네. 저 그때 포스터가 17시간 걸린 적이 있어요.
왜 갑자기?
네, 쌤이 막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막 이랬었거든요.
아, 어, 어, 어,
근데 그거 듣고 약간 멘탈이 나갔었는데 쌤이 그거 캐치해가지고 하린쌤이 저한테 막 장문의 문자를 보낸 거예요.
어, 어,
막 할 수 있다.
응, 응,
이맘때쯤 나 너무 힘들었다.
응, 응.
그거 보고 약간 눈물 한 방울 이렇게 또륵 흘리면서 진짜예요. 읽었어요.
일곱 개째 했는데 아닌가?
그래가지고 하린쌤 좋았다. 최고다.
최고다.